시위한 사람들이 댁을 잘못 알고 찾아갔다면서요?
네, 네. 그러니까 제가 그 단지에 살고 있었는데 이게 전세를 올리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러니까 그 집에 있을 수 없으니까 옆 단지로 갔습니다. 근데 시위하는 사람들이 종전 주소지에서 하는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어, 가족이 아침에 산책을 못 나가게 합니다.
예.
전 산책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제가 내린 그 조치는 가족을 부산으로 보냈습니다.
예. 원래 사시던 대로.
예, 그리고 저는 산책을 나갔습니다.
예.
그 집 앞에서 시위하는 게 그게 뭐가 두렵습니까?
예. 아니, 집 앞에서 안 했으니까요.
예, 바로 그겁니다.
따지고 보면.
예. 옆 단지에서 시위하는 게 뭐가 두렵냐는 겁니다.
그러니까요.
그 재미나는 것은 관리소장이 나가서 아, 그 사람 여기 살지 않는다라고 진실을 말을 했습니다.
예. 안 믿는 거죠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가 당신 말을 어떻게 믿느냐 하고 계속 있었습니다.
예. 그러니까. 예.
저는 그때 불신이 유용하다. 때로는 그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 계속 제가 그 아침 산책을 하는데도 그 삼 단지 앞에서 시위를 한다는 뉴스가 들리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냥 소위 부답했습니다.
<laughs>
네.